십일월 십팔일 화요일 큐티입니다. 제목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함을 회복하라. 본문 여호수아 오 장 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돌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할례를 시행하여라. 그래서 여호수아는 돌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시행했습니다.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렇습니다. 이집트에서 나온 사람들 가운데 전투할 수 있는 남자들은 모두 이집트에서 떠난 후 광야길에서 죽었습니다. 이집트에서 나온 사람들은 모두 할례를 받았지만 이집트에서 나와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할례를 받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떠난 후 전투할 수 있는 모든 남자가 다 죽을 때까지 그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걸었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음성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전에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맹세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여호수아가 그들의 아들들을 그 자리에서 일으켜 세워 할례를 시행했습니다. 그들은 광야길에서 할례받지 못해 아직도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모든 백성들이 할례를 마친 후 그들이 나을 때까지 진을 친 곳에 머물렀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내가 너희에게서 이집트의 수치를 굴려내버렸다. 그리하여 그곳 이름이 오늘날까지 길갈이라 불리게 됐습니다. 그달 십사일 저녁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갈에 진을 치고 있는 동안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유월절 다음 날부터 그들은 그 땅에서 난 것을 먹었습니다. 그날 그들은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습니다. 그들이 그 땅에서 난 것을 먹은 다음 날 만나가 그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만나는 더 이상 없었습니다. 그 해에 그들은 가나안에서 난 것을 먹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이르렀을 때 눈을 들어보니 어떤 사람이 손에 칼을 빼들고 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당신은 우리 편이요, 우리 원수의 편이요. 그가 대답했습니다. 아니다. 나는 지금 여호와의 군사령관으로 왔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땅에 엎드려 경배하고 그에게 말했습니다. 내 주께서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렵니까? 여호와의 군사령관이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다. 그러자 여호수아는 그렇게 했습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고 명령하셨고 그들은 순종하여 할례를 받았습니다. 이는 이집트 세대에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광야에서 죽은 후 새 세대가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으로 다시 서는 표징이었습니다. 그 후 하나님은 그들의 수치를 떠나게 하셨고 그들은 길갈에 진을 쳤습니다. 유월절을 지킨 후 만나가 그치고 가나안의 소산을 먹기 시작했으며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군대의 장관을 만났습니다.
첫 번째 묵상입니다. 언약 백성으로서 거룩을 회복하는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신 것은 전투의 준비가 아니라 언약의 회복이었습니다. 광야 세대는 할례를 받지 못했는데 이는 하나님과의 언약에서 멀어졌음을 상징합니다. 가나안 정복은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니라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회복하는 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외적인 준비보다 내적인 거룩과 정체성 회복을 우선하십니다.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됨을 나타내는 표징입니다. 새 세대가 할례를 받음으로써 그들은 하나님께 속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세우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과정은 고통이 따르지만 하나님과의 언약에 다시 서는 순종의 행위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전 우리의 마음과 삶이 먼저 하나님 앞에 정결히 세워져야 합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에서 하나님께 쓰임받기 전에 마음의 할례를 행하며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의 죄와 세속성을 제거해야 합니다. 거룩의 회복이 사명의 시작점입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전에 내 안의 거룩과 정체성을 먼저 점검하며 회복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유월절을 지킨 후 만나가 그치고 가나안의 소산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광야의 기적에 의존하던 삶에서 약속의 땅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새로운 공급 방식으로 전환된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환경을 바꾸시며 새로운 방식으로 역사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공급 방식이 아니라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또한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만난 장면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앞으로의 전투가 이스라엘의 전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전쟁임을 보여줍니다. 여호수아가 군대 장관 앞에서 신을 벗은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자신을 낮추고 철저히 순종하는 태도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사명을 감당하기 전에 하나님을 깊이 인식하고 그분 앞에 무릎 꿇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할 때 우리는 자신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며 내 사역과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까? 십일월 십팔일 한 줄 묵상 요약입니다. 사명을 감당하기 전 거룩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자신을 낮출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언약과 거룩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할례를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광야의 방식이 아닌 새로운 방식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겸손히 무릎 꿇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과 믿음으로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